요즘 추세가 그런지 모르겠는데요. 방 크기가 어쨌든 그렇게 크진 않아요. 크지 않고 사이즈를 최소로 만들고 있다는 느낌? 이게 사이즈가 이 미터에 이천팔백에 옷장이 육백이니까요. 천오백, 삼천오백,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네요. 어, 꽤 큰데? 옷장까지 하면 꽤 큰 사이즈고요. 이 폭은 이천육백, 삼 점 오에 이 점 육 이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옷장이 터치식 옷장이에요. 벽지 색깔이 이게 약간 아주 연한 그레이 같기도 하고요. 예, 요즘은 이제 어두운 걸 잘 안 쓰고 이제 밝은 걸 쓰는데 벽지 색깔하고 이 문하고도 잘 매치가 되네요. 예림 거 도어인데요. 천정은 약간 밝은 톤? 벽보다 천정이 좀 밝은 게 좋죠. 좀 안정감이 있고.